아무 일 없을 거죠?
그의 약혼녀조차 신경 안 쓰는데 무슨 일이 일어나겠어요. 가자.
그래, 이동하자.
젠장, 집에서 논문 쓰고 있지 않았나? 여기가 어디지? 내가 정말 케이건 클락으로 전이되었구나. 고요한 왕조의 몰락한 젊은 도련님으로. 어제는 내가 귀뚜라미랑 놀았는데 힘내다.
물어.
그를 헛간에 가둬.
네.
내려놔. 놀고 싶어. 내 인생은 이미 비극인데, 게다가 난 그냥 아이일 뿐인가?
저리 가. 클락 씨, 정말 돼지우리에 있어요. 짐머 씨가 너무 심했어.
울지 마. 하인들은 그냥 이중적이야. 렉시 잘못이 아니야. 어이. 우리 엄마랑 집에 있지 않았어? 여긴 왜 왔어?
들었어요. 인사부 장관 아들이 샘 마쉬가 짐머 씨에게 청혼할 거라고. 그래서 당신에게 알리러 달려왔어요.
뭐? 방금 전이했는데 내 여자를 훔치겠다고? 가자.
샘, 나 케이건이랑 약혼했어. 포기해.
렉시, 시대가 변했어. 내 아빠는 한때 수비대 공작이었지. 하지만 그는 감옥에 있어. 부자가 되기 위해 황실 시험 문제를 유출한 혐의로 그는 수감 중이야. 나와 함께 가면 내 가족을 안전하게 지켜줄게.
나, 오늘 우리 가족이 봉쇄된다 해도 나는 결코 내 말을 어기지 않을 거야.
제정신이야? 케이건은 그냥 코찔찔이 애일 뿐이야. 귀뚜라미랑만 노는 꼬마 말이야. 그가 어른이 될 때쯤이면 넌 늙고 시들해질 거야. 게다가 그가 너에게 뭘 해줄 수 있겠어?
놔줘, 놔.
내 약혼녀한테서 떨어져.
케이건? 이 꼬맹이가 감히 날 때려? 내가 할 거라고 믿어? 때려주겠어.
뭘 하고 있는 거야?